안녕하세요. 폰아저씨 김봉택입니다. 여러분들 식사하셨나요? 본격 식후방송 폰아저씨 시작하겠습니다. 어, 월요일은 중복, 화요일은 대서, 이렇게 어, 뜨거운 날씨가 무더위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온도는 월요일 화요일에 비해서 낮았는데 굉장히 습하더라고요. 비가 막 어, 내릴 것 같은 날씨였습니다. 지금 폭우가 예상되고 있는데 아직 대전에 비는 내리지 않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 무더운 여름철 어, 보양식과 함께 건강하게 여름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여기 인근에 대전의 그 대흥동에 바다황제라는 횟집이 있어요. 거기에 황제물회라고 아주 유명한 물회가 있는데요. 어, 지인들과 즐거운 식사를 오늘 함께해서 배가 든든합니다. 자, 오늘은 저희 매장에서 요즘 팔리고 있는 폰 어떤 것들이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어, 드려볼까 해요. 지금 아시다시피 노트 나인 어, 출고가 내리고 공시 올라가서 어, 가격이 그렇게 나쁘지 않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찾고 있어요. 특히 기기 변경 손님들이 어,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실제로 구매로도 많이 이어지고 있고요. 어, 한동안 많이 팔리던 에스 텐 파이브지와 브이 오십은 약간 주춤했어요. 저희 매장 같은 경우 그래요. 어, 왜냐면 파이브지가 아무래도 요금제가 고가이다 보니까 기계값이 지연이 많이 되더라도 일단은 팔만 원짜리 육, 요금제를 육 개월 써야 되잖아요. 그런 점에서 저희 매장에 이제 주로 찾는, 어, 내방객들하고는 약간 또 요 근래에는 안 맞더라고요. 어, 그리고 저희가 이제 지금 육구 요금을 처음에 쓰기 부담스러운 분들은, 원래 이제 삼삼 요금제 쓰시던 분들은 육구를 쓰면은, 어, 한 달에 육 개월로 치면 한 이십일만 원 정도를 더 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까지 하면서 노트나인을 사기 싫다, 이런 분들은, 어, 지금 많이 권해드리는 게 여기 에이 삼십하고 에이 오십 이런 폰들이 지금 이제 많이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에이 칠오공 에스케이로 많이 팔렸었고요. 이제 지금 단종이 됐습니다. 그리고, 어, 엘지 유 플러스에서는 엑스 오일공이라고 작년 모델인데 엘지 모델이 또, 어, 손님께서 찾아서 또 팔렸고요. 에, 그 중에서도 이 에이 삼십하고 에이 오십이 삼삼 요금제를 쓰면서 선택약정으로 개통을 하면 요건 삼십만 원대, 요건 사십만 원대이기 때문에 가격이, 어, 요금제랑 그 기계값을 합해도 많이 나오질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런 게 중급기로 또 스펙도 굉장히 좋고 해가지고 잘 나가고 있습니다. 어, 아까 우리 손님한테도 이 설명을 드렸더니 에이 삼십을 안 사고 에이 오십을 사시더라고요. 왜냐면 육십사 기가였고, 그리고 또 카메라도 세 개, 그리고 배터리도 사천 밀리암페어로 굉장히 오래 가는 거였는데, 원래 이 손님은 에스 세븐을 쓰시다가 어제 갑자기 핸드폰이 갑자기 먹통이 돼가지고 가봤더니 메인보드가 나가서, 어, 그 안에 있는 그 데이터를 옮기질 못했습니다. 서비스 센터에 가셨는데도 불구하고 폰을 살리지 못해서 저희 매장에 오셔가지고 제가 컴퓨터로 구글 그 아이디 찾기 해서 로그인 해드리고요. 그리고 카카오톡도 아이디 찾기, 그 다음에 비번 찾기 해가지고, 어, 옮겨드렸는데, 다행히 구글에는 저장된 게 없었는데 카톡이 그 연락처들이 쭉 살아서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손님이 너무 좋아하셨어요. 정말 다행이라, 아, 저도 그 기분 좋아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기뻤습니다. 지금 에이 오십 같은 경우가 잘 나가고 있는데 추천할 만하고요. 에이 삼십 요거 추천할 만하고, 원래 저희 매장이 사실 이 연세 있는 분들도 많이 오셔가지고, 어, 작년까지만 해도 그 헬로 모바일이라든지 뭐 케이티 엠모바일, 그 다음에 에스케이텔링크, 유플러스 알뜰모바일 이런 알뜰폰 통신사 제품들을, 왜냐면 기계값이 싸고 요금제가 싸기 때문에 많이 팔았는데, 기초연금 할인이 안 되는 이런 가장 치명적인 약점으로 계속 이 통신삼사한테 밀리기 시작하더니, 아, 요, 요 근래는 알뜰폰 사업자 폰 팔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네, 뭐 가족결합도 안 되고, 결합 할인, 인터넷 결합 할인이 안 되고, 또 기초연금 할인 안 되고, 장애인 할인도 안 되지, 뭐 기초생활수급자 할인도 안 되지, 이런, 이런 게 안 되니까 알뜰폰 사업자가 많이 밀리고 있습니다. 그냥, 어, 뭐 공신폰 이런 거, 이런 것들 가, 가끔 찾을까요? 아, 지금 그리고 이제 노트 텐이 확정이 됐, 거의 지금 이제 목업이 유출이 돼가지고요. 그 삼 점 오 파이 이어폰 단자가, 어, 없는 걸로 확정이 됐고요. 또 여러가지 그 스펙들이 다 나와서 유튜브에 지금 보니까, 어, 많은 분들이 올리셨더라고요. 예, 아직 뭐 체감할 수는 없지만 저희 매장에서는 그래도 노트 나인이 많이 팔리는데, 노트 텐이 지금 얼마에 형성될지 지금 이제 추측과 예상과 이런 거밖에 못하니까 참 난감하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데 그냥 통밥을 <laughs> 굴려가지고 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무튼 저도, 어, 노트 텐 관련된 정보는 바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날씨 더운데, 어, 건강 유의하시고요. 맛있는 식사와 함께 폰아저씨, 어, 방송 매일매일 이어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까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